안녕하세요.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아이스크림의 네모난 모양을 그릴게요. 그리고 위에 두께감을 더해주세요. 그리고 두 개의 선이 지나가게 따라 그리고 아래까지 쭉 내려주세요. 밑은 둥글게 만들어줘요. 이쪽도 이제 아래 발을 그릴게요. 이렇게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형태의 아이스크림 바가 만들어졌어요. 이번에는 둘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도 그려볼 거예요. 위에를 땅콩 모양으로 그려주세요. 땅콩 모양을 그대로 내려주세요. 그리고 이 땅콩 모양처럼 밑에도 구부러지게, 그리고 선을 두 개 그려주세요. 가운데 갈라지는 부분이 될 거예요. 이제 밑에 발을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, 그리고 둥글게 마무리해요. 그러면 아이스크림 두 가지가 완성되었어요.